자, 강의 계속하겠습니다. 자, 정발고등학교 이 학년 어, 프린트 일곱 번째 거죠. 일곱 번째 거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레포트는요. 뉴스 리포터가 되겠네요. 뉴스 리포터는 어떤 것? 뉴스 보도, 뉴스를 보도하는 뭐 뉴스 리포터 하면 어, 이걸 뭐라고 그러죠? 뉴스 기자들? 어. 뉴스 기자들은요. Were taught 배웠습니다. Are taught 배웁니다. 자, 뭐라고 배웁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가르침을 받다, 그러니까 instructed 이런 거. 교육을 받는다는 뜻이죠. 지시 받는다는 거죠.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또는 이렇게 말해집니다. 그죠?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집니다. 그러니까 뭐가 돼요? 이렇게 말을 듣습니다. said. 그죠? 이렇게 하라고 말해진다는 거죠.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자, 뭐라고 말해지냐면요. 스타트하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스타트하냐? 그들의 이야기를, 그들의 보도를 스타트하라. 이게 기사거리겠죠? 뉴스 스토리를 시작해라라고 기자들은 말을 듣습니다. 배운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정보로 시작하라는 겁니다. 우리 음식 먹을 때 가장 맛있는 걸 먼저 먹는 사람이 있고 가장 맛있는 걸 나중에 먹는 사람이 있죠. 예, 여기서는 가장 맛있는 걸 먼저 먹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First sentence. 자, 첫 문장. 그러니까 이거 가장 중요한 정보로 시작해라. 첫 문장. 보통 뭐라고 불리냐면요. 리드라고 불린다는 거야. 이제 이거부터 시작하니까 이야기의 도입부 리드 라고 불리우는 이 첫 문장이 가장 중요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으라는 거죠. 가장 맛있는 것부터. contains, involve 이런 거죠. 포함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element 이것을 포함합니다. 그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을 포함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훌륭한 리드는요. 훌륭한 리드는 어떻습니까? 전달합니다. 전달할 수 있습니다. 뭐를 전달할 수 있냐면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얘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당연히 much로 바꿔 쓸 수 있겠죠. Information이 셀 수 없는지 셀 수 없는지 여러분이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에 s가 붙지 않았으니까 셀 수 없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많은 정보. 얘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어요? A great 또는 a good deal of. 자, 이런 걸로 바꿔 쓸 수 있죠. 자, 많은 정보를 갖다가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 리드는요, 많은 정보를 갖다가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after the lead, 그 정보 후에 그 정보 후에 아니 그 lead 후에 정보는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is presented, 제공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 지금 집에서 강의하고 있어서 약간 어, 멀리에서 우리 딸내미 목소리, 어, 오늘 학교에서 좀 일찍 왔어요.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간다고. 우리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일찍 와가지고 딸내미 목소리나 어, 우리 와이프 목소리 좀 들릴 수 있어요. 멀리서 마치 메아리 치는 것처럼 양해 바라겠습니다. 자, lead 후에 정보는요, 제공되어집니다. 그러니까 after the lead, 가장 중요한 거 있죠? 가장 중요한 뉴스 보도 첫머리 그 정보를 담은 거 후에 그 정보가 제공되어집니다. 어떤 순서로냐면요. 줄어드는 순서, 중요성이 줄어드는 순서로, 그죠? 감소하는 순서로, 줄어들다, 감소하다, 어, decreasing 쓸 수도 있고, 뭐 lessen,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단어도 있죠. 어, lessening order? 글쎄, 그렇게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lessening이 decreasing order, reducing order, reducing order. 이건 reducing을 쓸 수 있겠다. 이런 거 있죠? 줄어드는, 감소하는 이런 순서로서 reducing order, 중요성의 그 주, 줄어드는 순서로서 어떻게 제시되어지고 제공되어집니다. 정보가 제공되어진다는 거고요. 자, 계속 가보시면 저널리스트들은 자, A를 B라고 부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뭐를 요것을 이것을 갖다가 이게 목적어입니다. 이것을 이거라고 부릅니다. 역전된 거꾸로 된 피라미드 구조라고 부릅니다. call 다음에 목적어 목적보어 A를 B라고 부르다. 이것을 역전된 피라미드 구조라고 불리워집니다. 그러니까 가장 주, 역전된 피라미드 구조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피라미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돼서 가장 중요한 정보가 가장 중요한 정보가 widest part of the pyramid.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정보가 어디로 올라가야 된다? 이 꼭대기에 있어야 된다. 그 피라미드의 가장 넓은 면 여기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 inverted, 이 거꾸로 된 피라미드는요. inverted도 쓸 수 있고 아마 reversed 이거 쓸 수도 있어요. 거꾸로 된. 알겠죠? reversed, inverted. 이 거꾸로 된 피라미드는요. 음, 거꾸로 된 up down 이런 것도 쓸 수 있지, 않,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이것은요. great, 아주 좋습니다. 좋대요. 누구에게 좋냐면요. reader들에게, 독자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거 별표입니다.
자, no matter what, 무엇이든지 간에 whatever로 바꿔 쓸 수 있죠. 복합관계 대명사, 양보의 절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 독자의 주의 지속 시간, span하면요, 뭐뭇의 지속 시간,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걸쳐 있는 시간, 아시겠죠? 그러니까 attention time 뭐 이렇게 써도 돼요. attention period, 주의 지속 기간 뭐 이런 거죠. 그죠? 주의 지속 시간이 무엇이든 간에 이건 양보절로서 중과 뒤에 뭐가 생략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뒤에 어, be동사 may be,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런 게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또는 그냥 be동사 is, 그게 무엇이든 간에 이런 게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녀가 단지 one read, 리드만을 읽든지 전체 이야기를 읽든지 간에 주의 지속 시간이 짧은 사람은 그냥 리드만 볼 것이고 오늘 선거에서 누가 이겼습니다. 이렇게만 볼 것이고 전체 조금 더 집중 관심이 있어서 또는 평소에 이야기를 길게 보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전체 이야기를 갖다 읽을 것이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 역전된 피라미드는요, maximize, 극대화하고 최대화합니다. 그 정보, 누가 그 사람이 얻을 수 있는 지속 시간이 뭐든지 간에 그 이건 시청자겠죠. 어떻게 보면요. 그죠? 그 시청자가 어떻게 볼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그 정보. 이게 당연히 get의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앞으로 나가 있는 거죠. 그 시청자가 얻을 수 있는 정보를 최대화합니다. 역전된 피라미드는. 이해되셨습니까? 아니면 자, 그것이 잘 이해 안 되면 다른 것, 대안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이겁니다. 대안 또는 다른 다른 것, 다른 것을 한번 살펴보자 이거예요. 만약 뉴스 이야기가 이렇게 쓰여진다면 뉴스 보도가 그러니까 지금처럼 역전된 피라미드 구조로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그런 정보를 주는 것이 리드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구조로 쓰이는 겁니다. Like mystery, 뭐 추리소설, 그죠? 이런 것처럼 쓰여진다면 뭐를 주는 극적인 payoff 하면 보상이라는 뜻이거든요. 극, 어디에서 그 끝머리에 극적인 보상을 준다는 건 무슨 의미겠습니까? 범인이 누구구나 하는 그동안 참았던 독자에게 보상을 주는 거잖아요. 결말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거 쓸 수 있겠죠. 소설의 결말은 보통 엔딩을 쓰죠. 드라마틱한 엔딩을 주는, 이렇게 하면 이해 확실히 되시죠. 그 미스테리처럼 쓰여진다면 어떤 독자예요? 이런 독자죠. Broke off in mid story. 이야기 중간에 그만둔 겁니다. Break off 하면 중단한 거예요. 이야기 중간에 break off는 quit, 그만두다, stop한 거예요. 알겠죠? 한 그 독자들은 아마 요지를 얻을 수 놓치게 될 겁니다. 얘도 별표 문장입니다. 왜 별표 문장이겠습니까? 네, 가정법이 나왔습니다.
그렇지 않다. 이게 가정법 과거죠. 현재 사실에 반대죠. 뉴스 이야기가 지금 그렇게 돼 있지 않는데 이렇게 돼 있다면 그러면 어떻게 이 독자들은 would 플러스 동사원형 아마도 그 포인트를 놓칠 텐데 아시겠죠? 자, 이렇게 가정법적인 표현이 나와 있으니 가정법 과거 이 표현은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비동사는 무조건 were죠. 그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됐죠? 현재 사실에 반대입니다. 뉴스 이야기가 실은 미스테리 구조로 쓰여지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그만둔 독자도 포인트를 놓치지 않는다 이런 의미죠. 상상해보자. 별거 아니긴 하는데 imagine 다음에는 어, 이렇게 to부정사라기보다는 동명사를 동명사 요걸 목적으로 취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할 때까지? 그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 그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까지 이렇게 되는 거네요. 어떤 걸? 이런 걸 알아내다죠. find out 하면. 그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뭘 알아내요? 바로 누가 승리했는지. Presidential, presidential election 하면 대통령 선거, 슈퍼볼 하면 저기 미식축구 있잖아요. 결승전. 여기에서 누가 승리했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그 이야기의 마지막까지 기다리는 걸 상상해 보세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죠? 누가 누가 대통령 선거에 당선됐는지를 말하기 위해서 뉴스에서 쭉 막 그 스토리를 얘기하고 마지막에 그래서 대통령은 누가 됐습니다. 미쳐 죽죠. 음, 말도 안 된다는 거죠. 됐죠? 예, 별표 문장이 두 개 나왔고 한 B급 정도, 그죠? S, A, B에서 B의 중간 정도. C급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요. 그죠? 어, B의 중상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도에서. 역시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죠? 예, 뉴스의 특이한 역피라미드 구조의 이유, 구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왜 이렇게 구조를 취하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Where to put key notes in news writing. 이거는 뉴스 어떤 거에서 뉴스 보도에서 뉴스에서 핵심적인 포인트를 어디다 둘 것인지 뭐 이 정도가 되겠죠. 네. 됐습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서 여러분이 자꾸 읽어보면서 별표 문장은 초점 포인트만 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양보의 부사절이 하나 있었고 여기 그죠? No matter what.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요점 포인트만 좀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 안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문제 풀면서 또 확인하면서 혹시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끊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